프라하의 옛 전설들. 까를 다리를 배회하는 죄 없는 아기의 영혼. 유럽의 심장 프라하라는 이름을 가진 도시에는 위대한 보헤미아의 왕 까를 사세의 이름을 딴 오래된 돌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에 얽힌 신비로운 전설을 들어볼까요? 나중에는 성인으로 추앙된 신부님인 요한 네포묵 신부에게 화가 난 바츨라프 사세라는 왕은 그를 고문한 뒤 강으로 그의 시신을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자마자 거대한 홍수가 들이닥쳐 다리의 아치가 부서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많은 건축가들이 이 다리를 고치려고 노력하였지만 낮에 고친 모든 부분들은 밤이면 밀어닥치는 강물로 파괴되는 바람에 그 누구도 다리를 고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야심찬 젊은 건축가 하나가 다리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알아내려고 다리를 지켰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지키던 젊은이의 옆에 자정을 알리는 종소리와 함께 악마가 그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악마는 내가 허락하지 않는 한 절대 이 공사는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로 젊은이를 조롱하였습니다. 악마는 젊은이에게 제안을 하였습니다. 다리의 공사가 끝난 뒤 처음으로 다리를 지나는 생명을 악마에게 주기로 하면 공사를 방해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죠. 젊은이는 악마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날이 밝자마자 젊은이는 석공들과 목수들을 재촉하여 해가 지기 전까지 모든 공사를 마치게 하였습니다. 그제서야 젊은이는 그가 악마와 맺은 계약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게 되었죠. 젊은이는 다리의 양끝에 경비병을 세워 그 누구도 다리를 지날 수 없게 만든 다음 닭장 속에 닭을 준비하여 날이 밝으면 그 닭을 다리 위로 날려보낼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악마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악마는 석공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건축가의 아내를 찾아갔습니다. 악마는 그녀에게 남편이 다리 위에서 문제가 생겨 아주 급하게 아내를 필요로 하고 있다는 말을 그럴듯하게 늘어놓았습니다. 남편이 걱정되었던 건축가의 아내는 임신 중임에도 불구하고 급하게 다리로 뛰어갔고 이미 그녀의 얼굴을 알고 있던 경비병들은 그녀를 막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얼굴을 본 건축가는 악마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아내와 집으로 돌아온 뒤 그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 자신을 악마에게 바치러 다리로 나갔습니다만 악마는 밤새도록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새벽녘에 집으로 돌아온 그는 악마가 이미 계약을 마쳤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지난밤 아내는 죽은 아이를 낳았고 아내 역시도 출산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사망한 것이었습니다. 엄청난 슬픔에 빠진 건축가도 곧 숨을 거두고 말았지요.
이렇게 사망한 죄 없는 어린 아기의 영혼이 오랫동안 다리를 맴돌았다고 합니다. 습한 새벽녘에는 종종 아기의 기침소리도 들렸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리를 지나가던 시골 농부가 아기의 기침소리를 듣고 반사적으로 신의 은총을 빌었는데 그 농부의 호의를 받게 된 그제서야 아기의 영혼이 안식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프라하의 까를다리에 오시게 되면 요한 네포묵 신부님의 동상 앞에서 아버지의 자만심 때문에 희생된 죄 없는 어린 아기에게 얽힌 전설을 기억해 주십시오. 한국어 버전 알유이엑스피팀 백승구.